영어 문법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기초 개념을 명확하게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 배운 내용을 잊어버리고 이것저것 문법이 혼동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법을 가르치는 선생님의 책임도 있다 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번 강의에서 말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세 가지를 제안 드리겠습니다. 첫째, 영어를 처음 보는 사람도 이해할 수 있는 한국식 설명으로 기초 개념을 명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한국어로 이해가 안 되는 건 영어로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둘째, 독특하고 창의적이고 이전에 본 적이 없던 특화된 학습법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메타인지와 망각곡선을 활용해서 배운 내용을 잊어버리지 않고 오래 간직하게 되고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또렷해지는 그러한 학습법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셋째, 개별 피드백을 통해 이 강의를 신청한 모든 분들의 부족한 부분을 1대1로 보충해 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를 신청하시고 강남학원과 베테랑 선생님의 고액 과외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차원이 다른 아주 쉬운 강의입니다. 이번 기회에 기초영어를 확립하시고 내신, 수능, 토익, 토플, 영어회화, 여행영어, 편입영어, 공무원영어, 기타 등등 영어에 있어서 바라시는 것들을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